아이 육아 유튜브에 절대 의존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담센터에 아이 육아로 인해서 찾아보신 어느 부모님께서 지금까지 3살까지 아이를 유튜브를 보면서 계속 키워가고 육아에 도움을 좀 받고자 했는데 일부 도움된 부분이 있기도 하나 점점 아이가 커가면서 17개월에 20개월에 24개월에 우리 아이의 맞춤형이 아니더라. 일반적인 아이들을 좀 기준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내 아이의 발달 수준, 또 성향과 기질, 또 우리 부모의 이런 환경 여건과 맞는 육아 방법들을 유튜브로는 다 정보를 얻기 힘들더라. 혹은 개월수에만 맞는 정보이다 보니까 내 아이와는 맞지 않는 부분이 너무 많이 있어서 유튜브로 아이를 육아하다가 직접 내 아이에 맞는 육아를 하기 위해서 상담센터에 찾아왔습니다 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시는데요. 유튜브는 좋은 정보와 유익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잘 선별하시고 나와 내 아이, 내 가족에게 맞는 안전하고 건강한 정보를 잘 선택하고 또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으셔야겠죠. 특히 유튜브로 정보도 얻을 수 있으나 내 아이에 맞는 성향과 발달 수준, 그리고 우리 가족, 우리 부모에게 맞는 육아 방법을 정확하게 정보를 맞춤형으로 다 받을 수는 없다라는 한계점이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유튜브로 이렇게 정보를 얻고 또 내 아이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얻기 위해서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이제 많은 노력을 기울이시다 보니까 정작 내 아이와 함께 마주치고 같이 아이와 함께 행동하고 직접 경험해 보면서 내 아이에게 맞는 것들, 또 우리 부모와 내 아이와 서로 맞춰가야 되고 시간을 보내고 에너지를 나누고 같이 반응을 하고 서로 소통을 하고 같이 성장할 기회를 유튜브로 인해서 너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뺏기다 보니까 정작 내 아이와 내 부모가 만나고 같이 성장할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육아를 너무 의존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유튜브의 정보는 유익하고 도움이 될 수 있으나 한계치가 있다. 정확한 내 아이의 기질과 성향, 발달, 인지, 정서, 행동에 맞는 맞춤형 정보를 정확히 얻기에는 한계치가 있다. 또한 부모의 성향과 기질, 아이뿐 아니라 부모 자신도 내가 누군지를 정확히 알아야 되거든요. 아이만 이해하고 아는 게 아니라 부모의 이런 환경과 에너지 수준, 또 내 성향과 기질, 또 아이의 육아 방법, 부모와 주 양육자의 이런 양육 태도의 일치 등도 조합되어서 정말 내 아이에게 또 우리 가족에게 또 받아들여질 수 있고 또 실행 가능할 수 있고 적용될 수 있는 정보를 정확하게 맞춤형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전부 다 얻기는 매우 한계치가 있다. 또한 유튜브에 너무 의존하고 유튜브를 계속 보고 유튜브만 정보만 찾으려고 하고 유튜브로만 해결하려고 하고 유튜브의 말씀을 너무 가감없이 의존하고 맹신해서 찾아오는 많은 내담자들 중에 불만이 뭐냐, 부부 사이에 부모 사이에 너무 유튜브를 맹신한다. 맨날 카톡으로 보내요, 저한테. 아내가 이게 이렇대. 아이한테 와서 이렇게 해줘. 이게 맞대. 이렇게 해야 된대. 저렇게 해야 된대. 이거 봐. 이거 읽어봐. 이렇게 계속 유튜브로 인해서 얻은 정보를 아내가 남편이 계속 영상 보내주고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해서 너무 맹신하고 유튜브에 아내가 남편이 빠져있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래서 오히려 아내가 보내준 유튜브 정보를 오히려 더 거들떠보지 않게 되고 신뢰하지 않게 된다. 너무 많은 정보를 너무 수시로 보내주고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이래야 된대 저래야 됐대. 아무개 뭐 박사님이 이러랬어. 뭐 아무개 선생님이 이러랬어. 이래야 되는 거래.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제 부모가 주체가 돼야 되는데 내 아이의 주양육자로서 유튜브가 주체가 되고 내가 또 뭐 마음에 들었거나 신뢰가 되는 이런 유튜버가 너무 우리 가족, 내 아이의 이런 주체가 의도치 않게 되다 보니까 우리 가족, 우리 부모, 우리 부부, 내 아이, 우리 가족이 주체가 돼서 같이 부부간에 유튜브로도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유튜브에 너무 맹신하거나 너무 유튜브에 빠져서 아내 말은 아랑곳 없고 남편 말은 아랑곳 없고 이게 맞아, 이대로 해. 왜 이렇게 안 해? 이렇게 하면 훈육이 된다는데 왜 당신은 내가 알려준 대로 유튜버가 하라는 대로 했는데 왜 훈육이 안 되는 거야? 당신이 뭐가 잘못됐지 해서 오히려 부부가 분란이 일어나거나 부부가 서로 소통하고 나는 이런데 당신은 어때? 그럼 우리 아이에 대해서 우리 부부가 이렇게 노력해볼까? 나는 이렇게 해볼고 당신은 저렇게 해볼게. 아, 그랬더니 나는 이렇게 느꼈는데 당신은 어때서 서로 소통하고 서로 맞춰가고 서로 경험과 시행착오를 경험할 기회를 유튜브로 전부 다 뺏겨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는 일정 부분의 도움과 조언이 돼야 되는데 전부가 유튜브가 되고 우리 가족, 내 아이, 내 남편, 내 아내, 우리 부모는 매우 존재감이 적어져서 정작 남편과 아내와 부부간에, 부모간에 소통해야 될 시간, 그리고 내 아이와 마주치고 함께 시간 보내고 함께 알아가야 될 시간이 빠져버린 채로 유튜브에만 맹신하고 의존하는 것들은 육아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전혀 도움이 안 되진 않겠죠. 유튜브가 요새는 이제 세대 흐름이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유튜브를 통한 SNS를 통한 유익한 정보, 또 내가 필요할 때 좋은 정보가 되고 또 좋은 또 조언이 되고 위로가 될 수 있죠. 육아뿐 아니라 다양한 심리 채널이나 다양한 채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러나 무분별한 정보, 걸러지지 않은, 검증되지 않은, 그리고 나에게는 맞지 않은 정보를 너무 지나치게 맹신하고 받아들여서 내 일상의 삶에 저해가 되지 않도록 분별할 수 있고 걸러낼 수 있고, 그리고 유튜브는 정보를 얻어내고 일정 부분에 도움이 돼야 되는 것이고 실제적으로 내가 그 정보를 얻어서 활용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심리 채널을 통해서 취미 채널을 통해서 위로도 얻고 또 정보도 얻고 위안도 얻을 수 있으나 그게 전부 다는 아니라는 거죠. 유튜브가 내 삶의 일부가 돼야 되는데 유튜브가 내 삶의 전부가 되고 나는 유튜브가 전부인 내 삶의 일부가 되어서 주체가 주객이 전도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모든 것들이 처음에는 그렇지 않더라도 점점 점점 지나치게 건강하지 못하게 빠져들지 않도록 유튜브를 통해서 위안도 얻고 위로도 얻고 정보도 얻고 그리고 힐링도 얻을 수 있으나 그걸로만 전부 다 내 삶이 다 유튜브에 점령당하지 않도록 하나의 일부가 될 수 있도록 내 관리, 또 심리 채널도 그렇고 어떤 채널을 통해서도 그렇고 내가 항상 주체가 돼야 되며 유튜브와 유튜브를 통한 정보는 일부가 돼야 된다. 내 삶이 전부 유튜브의 주체가 돼서 끌려다니는 삶, 유튜브에 맹신하는 삶, 유튜브가 내 삶의 일부가 되어야지 유튜브가 내 삶의 전부가 되지 않도록 내가 유튜브나 유튜버에 끌려다니지 않고 내 삶의 주체는 나라는 것들. 그러나 유튜버나 유튜브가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러나 도움이 되어야 되지 내 삶이 유튜브나 유튜버에 끌려다니거나 맹신하거나 오히려 유튜브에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내 삶을 건강하게 내가 스스로 주체가 돼서 활동하고 생각하고 느끼고 표현하고 더불어 함께 나눌 수 있는 기회와 시간들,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삶의 경험 속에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저해받아서는 안 된다는 부분입니다.